RC카 재역전 성공! 와, 정말 숨막히는 경주인데요?
야, 정말 잘 달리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 몇 바퀴죠?
네 바퀴째요. 네 바퀴째 돌고 있습니다.
아, 지금 세 바퀴 다 한 거고.
네, 다 한 거고 네 바퀴째 돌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RC카의 경우 경주시 기어의 비율을 바꿔줌으로써 성능을 높일 수 있는데 적절한 기어비 조절을 통해 더 빠른 속력을 내거나 차량의 파워를 높일 수 있다.
어이구, 이 오토바이.
마지막 5바퀴째! 재역전에 성공한 RC카가 이미 모터사이클을 상당히 앞질러 가고 있는데
역전을 할 수 있을 것이냐, 모터사이클? 연기 나는 거 봐요, 연기. 코너 돌 때. RC카 우승!
네, 이겼네요.
와!
트랙 경주 제1라운드 RC카 승! 트랙 경주 제2라운드 모형 자동차와 작지만 실제 자동차의 대결! 레이싱의 최강자를 가린다. RC카와 카트의 대격돌!
이젠 마지막 경주지에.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저기 트랙에 알시카,
카트와 RC카의 경주!
네, 근데 카트가
카트 전용 트랙 아니에요.
네.
아까 제일 늦은 시간에
일단 걸 이득일 수 있죠.
그렇죠.
달성했지. 네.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카트가 이길 것 같은데 어떻게 카트 선수 자신 있으세요?
아, 자신 있습니다.
또
네.
아,
단거리에서 졌기
그리고 우리
좋습니다.
때문에.
네.
RC 자동차 선수 자신 있으세요?
네.
예, 자신 있습니다.
야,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양팀 모두 자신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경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이게 지영. 자,
자, 준비된 것 같습니다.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잘 쏘세요.
하나.
작은 몸뚱으로 재빠르게 움직이는 RC카. 예상대로 좋은 스타트로 쌩 하고 먼저 앞으로 돌진해 나가는데
와, 역시!
야, RC카가 빠르네.
역시! 출발하면서 RC카가 빨랐습니다! 야, 그 뒤를 카트가 이렇게
빠르다.
빨리 뒤쫓고 있는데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야! 이야! 진짜 이거.
트랙 위를 질주하는 쾌감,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대결. RC카가 초반 선두를 지키며 달리는 가운데 카트가 추월을 노리며 뒤를 바짝 쫓고 있다.
야!
다행히도
아유, 어떡해요? 아유, 어떻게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어떡해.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아까 연습할 땐 괜찮은데 살짝 나오면서 그립을 잃어가지고
네.
아, 이거는 사고 났네요.
진짜 사고 났어.
이거 펑크도 나고, 이거 경기 어떻게 해요?
아, 아쉽다.
아, 아까 이긴 것 같았는데, 그제?
조금만 더 하면 이길 수 있었는데. 아, 그래도 아쉽지만.
어떻게 해요?
연습할 땐 좋았는데 아.
아이고.
작은 차체로 곡선 주로에서 유리했던 RC카 우승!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경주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 100m 속력 대기에서도 RC카가 이겼고요. 두 번째 이 경주, 트랙 경주 했잖아요.
네.
거기서도 모터사이클을 이겼고, 두 번째 카트와의 경주에서도 이겼습니다, RC카.
예, 우리가 RC 자동차의 대단한 이 바치야.
아, 아주 위력이 대단했습니다.
네.
게다가 오늘 실험은요, 재미뿐만 아니라 스피드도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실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바로 스튜디오에서 지금 이창명 씨가 하우팀하고 지금 스튜디오에서 아, 부럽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네.
맞지요?
그렇습니다.
네.
자, 스튜디오!
나와세요.
와, 시원했어요, 우선 소리가.
시원했죠? 아까 얘기했죠?
네.
아, 근데 멀미 날 것 같아요.
네. 아, 옆, 방.
<laughs> 막
되게 인상적인 장면 중에 하나가 순간 가속력이었는데요.
맞아요.
질 것 같으면 뭘 하나 딱 하면 갑자기 펴 나가는 거예요.
순간 가속력. 네. 그러니까 아까 100m 경주를 했을 때 RC카가 이기지 않았습니까?
네, 순간 가속력. 네.
사실 우리 일반차 같은 경우는 시속 100km까지 되는데 거의 한 10초 정도가 걸리거든요.
네.
그런데 스포츠카는 거의 5초, 그리고 초특급 슈퍼카는 한 3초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요.
엔진 이름이야. 엔진 이름.
RC카는 제대로 내면 2초에서 3초면 시속 100km까지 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RC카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공기 저항이란 거를 최소로 하죠. 거기다가 또 질량도 작으니까 순간 가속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작으니까. 그렇지.
그래서 저렇게 빠를 수밖에 없죠.
선생님,
단거리에서는.
네.
비행기는 한 얼마나 정도 나요, 시속?
글쎄요, 미국 가는데 하루 걸리니까 계산해봐야 되겠다.
예. 오늘 실험을 라면, 여러 가지 대체
예.
네.
에너지를 통한 라면 끓이기, 그리고
잊고 있었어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라면 살짝. 예.
네.
RC카였어요.
네.
자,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오늘도
RC카.
우리 유진 MC님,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역시 궁금합니다. 네! 네!
저희는 에너지를 아끼자고 실험을 했습니다.
그렇죠.
기름 막 쓰더구만.
저쪽 팀은 에너지를 쓰자고 실험을 합니다.
네.
지금은 고유가 시대입니다.
그럼요.
아, 진짜 아껴야 돼.
대체 에너지, 이거 힘듭니다, 이거.
그렇죠.
예.
네,
그래요.
우리 아껴야 돼.
저희 열받게 했고, 우리가 시원하게 했고, 아주
아낍시다.
근데 저는 그래요.
사강입니다.
누구를 이렇게 한 팀을 응원하고 싶지는 않은데요. 이 과학이 발전하려면 같이 가자 그랬잖아요.
예.
결정하셨죠? 네. 하나, 둘, 셋! 오늘의 승리는 압도적인 승리로 Y팀입니다. EBS 과학실험 하와이, 저희 배워야 할 것도 있고, 뭐 스릴도 있고, 뭐 시원했습니다. 다음 주에도요, 여러분 뜨거운 여름을 시원하게 한번 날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위에 거.
위에 거 먹어요.
건더기는 넣는데요.
그냥 생라면이라고 생각하고 먹으면 돼요.
아, 야, 괜찮다, 야. 아, 그래도.
물이 아니, 먹을만하네.
맛있게 먹자고. 너무 맛있어요.
거짓말.
아, 진짜로.
거짓말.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드세요?
이야.
드세요.
아, 정말 더 한 번 더 드셔보세요.
더 드세요.
더 드셔보세요. 아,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많아요.
많이 드셔야죠.
너무 많이.
진짜 이렇게 먹어.
드시는 마세요.
그러니까. 아니야,
그렇게 많이 드시는 마세요.
밀가루 냄새 나서 좋네.